안녕하세요. 기알기입니다. 오늘은 긴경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긴경도는 토양의 함수량에 따라 액성, 소성, 반고체, 고체 상태로 변화되며 각 상태별로 서로 다른 물리적 특성을 가지게 됩니다. 토양의 수분 변화는 작물의 생육과 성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므로 적절한 범위 내에서 함수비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애터버그 한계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액성 한계 엘엘는 토양 함수비가 액성에서 소성으로 변하는 한계를 의미합니다. 이때 토양의 응집력이 없어지고 수분을 함유하여 액체 상태로 됩니다. 액성 한계가 이십 이상이면 동해의 우려가 있으며 오십 이상이면 토공 재료로는 부적합합니다. 소성 한계 피엘는 토양 함수비가 소성에서 반고체 상태로 변하는 한계를 의미합니다. 토양이 소성을 잃어버릴 정도로 수분이 감소한 때의 함수비입니다. 이는 토양의 역학적 성질을 추정하는 지표로 활용되며 토양의 파괴 없이 변형이 가능한 함수비 상태를 말합니다. 수축한계 에스엘는 토양 함수비가 반고체에서 고체 상태로 변하는 한계를 말합니다. 토양이 건조되어 부피가 더 이상 수축될 수 없을 때의 함수비입니다. 수축한계에서는 함수비가 감소되어도 최적의 수축이 없습니다. 이러한 긴경도를 나타내는 지수로는 소성지수 피아이와 수축지수 에스아이가 있습니다. 소성지수는 액성한계 엘엘에서 소성한계 피엘을 뺀 값으로 점토 성분의 많고 적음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점착력이 없는 흙은 피아이가 영이며 모래는 피아이가 영, 실트질은 피아이가 십, 점토는 피아이가 오십입니다. 수축지수는 소성한계 피엘에서 수축한계 에스엘을 뺀 값으로 토질별 다짐도 관리 및 판정에 활용됩니다. 액성한계 엘엘 및 소성지수 피아이가 클 경우에는 몇 가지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액성한계가 커지면 소성지수가 커져 더 많은 물을 흡수하는 경향이 생길 수 있어 토공 재료로 사용할 때 팽창이나 수축량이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소성지수가 커질 경우에는 점토의 비율이 높아지며 팽창성이 높아지고 전단 강도 및 다짐 효과가 저하될 수 있습니다. 소성지수 피아이는 토질별 다짐도 관리 및 판정의 기준으로 활용됩니다. 또한 trafficability나 액상화 판단의 근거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댐 차수존의 피아이는 십오 이하, 매립장의 피아이는 십 이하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또한 통일분류법에 따른 흙의 분류에도 소성지수가 활용됩니다. 마지막으로 애터버그 한계는 토양의 함수량을 파악하고 토양의 성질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토양 함수량의 변화는 작물의 생육과 성장에 결정적인 요인이 되므로 토양에서 함수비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긴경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술사가 알려주는 기술상식 기알기였습니다.